KEBIKIDS.
물고기가 된 알랑이.
안 돼요! 엄마! 아빠!
봐봐, 처음 보는 녀석이지? 야, 너 누구냐? 어디서 왔어?
어? 이 녀석은 주스를 부어서 우리 물을 더럽힌 녀석이잖아?
그래? 이 녀석이 그랬단 말이야?
아, 아이, 난 주스가 맛있어서 나눠 먹으려고 그런 것뿐이야. 뭐야? 너 때문에 우리 숨도 쉬기가 힘들었다고!
그뿐이냐? 너 때문에 우리가 땡땡 부었잖아!
너흰 원래 부어 있었는데.
어허, 우리 친구들을 보고도 그런 말을 하다니? 혼 좀 나야겠어!
아, 내가 뭘 그리 잘못했다는 건데! 주스 때문에 물이 오염돼서 숨쉬기도 힘들고 우리 몸도 탱탱 부른 거란 말이야. 뭐, 몰랐어. 미, 미안.
미안하다고 넘어갈 일이 아니라고, 어?
으아! 알랑이 살려! 으아! 알랑이 살려! 엄마야! 휴, 여기는 못 들어오겠지? 잡았다, 이 녀석! 숨을 못 쉬겠어. 물이 오염돼서 그래. 미안해. 다시는 어항에다 주스 안 부을게. 주스가 맛있어서 물고기들도 좋아할 줄 알았어. 미안해. 정말이지. 숨을 못... 휴, 다행이다.
알랑아, 어서 일어나.
엄마!
깜짝이야.
엄마, 죄송해요. 이제 물 잘 마실게요. 주스랑 요구르트는 조금만 마실게요.
그, 어, 그래?
네. 몸에 좋고 건강한 물을 많이 마시기로 했어요. 물고기처럼요.
뭐? 물고기? 뭔 소린지.
아, 맞다! 물 갈아줘야겠어요. 제가 어항에 주스를 부었거든요.
뭐?
이 녀석이 정말! 저, 잘못했어요!
아휴,